안녕 여러분, 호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겟레디 윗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협찬을 또 받았습니다. 써드위브라는 브랜드에서 백팩 협찬을 해주셨는데 이걸로 오늘 겟레디 윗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막 일어나서 세수하고 양치하고 바로 이렇게 앉아있는 상태고요. 옷부터 갈아입고 올게요. 오늘 체육 수업이라서 안에 흰 티를 입고 밖에 체육복 저지를 걸치려고요. 일단 토너부터 해주겠습니다. 토너는 이렇게 쓰는데 이거는 어떤 브랜드에서 만든 토너 패드가 아니고 다이소 디아이와이 패드에 이 아누아 어성초 토너를 넣은 거예요. 근데 이거 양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너무 많이 넣어갖고 지금 찰랑찰랑 거릴 정도로 너무 많이 넣어버렸어요. 다토를 해주겠습니다. 근데 이거 겟레디 윗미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되게 많은데 제가 원래 아침에 이런 걸 잘 안 하거든요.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먹고 양치하고 세수하고 갈아입고 뭐 머리 많이 들뜬 날에는 고데기 해주고 그냥 나간단 말이에요. 이런 걸 안 해갖고 되게 지금 좀 어색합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겟레디 윗미를 찍을 생각이 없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얼굴 공개를 일단 안 할 거기도 하고 화장 같은 거를 안 하고 그리고 예쁘지도 않기 때문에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 협찬을 주저, 주셔서 하게 됐습니다. 이게 제 한 이 년째 쓰고 있는 파우치인데 다이소에서 삼천 원 정도에 샀을 거예요. 이니스프리 톤업 노세범 선스크린을 발라보겠습니다. 이 퍼프도 다이소 거예요. 다이소충 아니지만 약간 다이소충. 선크림을 한마디에 좀 이만큼 짜줄게요. 오, 너무 많이 발랐다. 지금 발랐는데 약간 얼굴만 너무 빵 하얘갖고 목도 좀 바를게요.
저 지금 되게 무서워요. 되게 얼굴만 하얗게 둥둥 떠버렸어. 원래 이게 처음에는 얼굴이 되게 엄청 하얘 보이고 약간 떠 보이거든요. 왜냐면 제가 피부가 까만 편이어서. 근데 한 삼, 사십 분 지나면 잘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더라고요. 이거 진짜 지성 피부이신 분들한테 진짜 강추드리는 게 되게 기름도 안 지고, 왜냐면 이게 인, 이니스프리 톤업 노세범 선스크린이잖아요. 그래서 노세범이 조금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진짜 좋고 무기자차예요. 립밤은 이걸 씁니다. 오가닉 립밤 레몬 라임 향. 이게 원래 제가 베이비 마일즈 향을 쓰고 있었거든요. 립밤 자체는 되게 성능이 좋은데 향이 저한테 안 맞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레몬 라임으로 바꿨는데 이게 레몬 라임이 엄청 진해요, 향이. 진짜 레몬 라임 갈아 넣은 느낌이라 약간 센 향 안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비추천입니다. 이제 고데기를 해보겠습니다.
와, 안 펴져. 어떡해요.
짜증나서 고데기 그냥 대충 할게요. 써드위브 백팩이고요. 수납 공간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요 앞에 요 작은 주머니가 하나 있고 안에 본 공간이 있고 뒤에 노트북 넣는 데라 하더라고요. 근데 전 노트북을 안 들고 다닐 거라 아무튼 뒤에 이런 공간 또 하나 있고 옆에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이 안에 보시면 단단한 이런 게 있거든요. 이게 가방 모양을 되게 예쁘게 유지를 해줘요. 무엇보다 디자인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백팩이 주우재님이 직접 소개를 해주셨대요. 근데 진짜 예쁘지 않나요? 딱 요즘 트렌드 예쁜 가방. 자, 지금 제가 이거를 한 오 일 정도 매일 매봤는데 일단 디자인이 정말 예쁘고요. 이런 로고 디테일이 너무 예쁘게 잘 빠졌고 좋았던 점은 가방이 되게 가벼워요. 근데 여기서 단점을 하나 꼽자면 뒤에 보면 여기가 딱딱한 게 좀 아쉬워요. 근데 가방이 하도 가볍다 보니까 뭐 어깨에 그렇게 크게 부담이 가진 않았고요. 가벼운데 처짐 현상이 없는 게 이게 진짜 정말